원장님, 제발 저에게.
훈련하실 때 좀 뭐 감정을 좀 많이 실어야 되는 역할이나 이런 걸 할 때는 조금 더 다르게 훈련하시는 방법 같은 것들이 좀 있나요?
기억나는 게 있어요. 선생님이 또 이렇게 발성을 해주시면 저는 적극적으로 그거를 어떻게 하면 연기할 때 활용할까 이렇게 또 제가 그 구체적인 그 노래의 가사와 부분들을 얘기해 주시면 선생님이 또 그거를 해보라고 시연을 하려고 하시면서 거기에서 발성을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그 즉시 바로 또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하면서 마치 연기하듯이 관객으로 놓고 실전으로 레슨을 많이 해주셨어요. 기억나세요 그때?
네. 너무 본능적이어서 막 어떻게 했는지가 뭐 완벽하게 기억은 나진 않습니다.
발성 훈련할 때도 본능적으로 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는 이제 소리를 막 질러야 되고 캐릭터가 지금 막 격한 상황이니까 발성을 예를 들어서 기본적으로 발성하듯이 성악하듯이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은 선생님이 운동성을 살려놓고 질를 때 선생님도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몇 번 질러도 이제 운동성이 있으니까 괜찮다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순간순간 그 부분에서는 괜찮다. 근데 어떤 부분에서는 그러면 그거를 그래도 성대를 보호하려면 좀 차분하게 해야 된다. 그러면 저는 아 그러면 그거를 이용하려면 내가 여기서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차분하게 화를 내는 이런 식으로 이제 발성이 연기화와 이렇게 동기화되는 이런 순간이랄까?
아유. 네.
아, 야, 그거
아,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레슨이 가는 거죠.
좋네요. 네, 발성과 연기가 동기화되는 그런 순간이 있을 수 있겠네요.
네. 네.
저도 선생님한테 발성을 배우면서 이 발성 치료를 배우면서 연기를 배워요. 아, 내 해석이 틀렸구나. 아, 이게 그게 맞구나. 잘 짜여진 노래와 그 연기적 상황은 발성과 이 말과 어떤 연기가 이렇게 딱 하나가 되는 순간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걸 발견해내는 것도 되게 큰 기쁨이고, 그리고 이제 하고서 선생님한테 가서 여기 치료를 받으면 좀 괜찮다고.
네.
그렇죠.
맞구나.
자신이 있는 거죠.
트라이앵글이 딱 오는 순간이 아, 요게 아주 쾌감이 짜릿짜릿합니다, 요게.
맞아요. 과연 적절함이라는 게 어딘가.
예.
예, 적절한 타격, 적절한 어택을 하고 나서 그거를 우리가 기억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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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두 분이 얘기해 주시는 그 치료와 성대의 자연스러운 상태와 발성을 벗어나는 연기는 이래야 되지 않습니까? 그건 틀린 연기인 것 같아요. 연기는 이래야 되죠 하는데, 그래서 만약에 목을 상한다 그러면 그건 좀 틀린 해석을 좀 바꿔봐야 되는.
네.
예. 예.
목소리라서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악기는 고음을 이렇게 쳐도 그냥 고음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람 목소리는 고음이라고 하면, 클라이막스라고 하면 더 막 쏟아내게 되고 더 세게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밸런스 있게 잘 세게 하지 않고 적당히 잘 구현하면 악보에 써져 있는 대로 그 표현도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이 감정이 결코 부족하지 않다고 많이 느껴지고, 제가 뭐 예를 들어 현을 이렇게 긁는다 치면 고음이라고 막 긁어대면 좀 듣기 좀 그렇지 않겠습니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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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사람 목소리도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똑같이 가도 고음에서는 이렇게 클라이막스라는 것에서는 소리도 잘 표현이 되고 감정도 똑같이 표현이 되고, 이런 것들을 이제 형님과 시간을 보내면서 그런 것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제가.
저도 이번에 진짜 너무 즐겁고 행복했던 게 선생님한테 발성 치료를 받으면서 연기를 배웠고 <laughs> 그 연기를 하면서 발성을 또 많이 공부를 하고 요걸 해냈을 때 선생님한테 가서 진료를 딱 받을 때 엄청나게 그 과격하고 피토하는 신이었는데 괜찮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야, 여기에서 깨달음을 엄청.
그 깨달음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저는 그 배움을 <laughs>
<laughs> 네.
의사 입장에서는 결국 어떤 소리를 쓸 때 그 정말 적절한 타격이라는 게 존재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소리는 크고 뭐 볼륨은 크고 감정은 실리지만 성대는 정확하게 딱 어느 정도 정확하게 정확한 어택이 들어간 정확한 임팩트가 들어간 어떤 순간이 있거든요.
네.
네.
결국은 그 순간을 반복시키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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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네, 진짜.
악역 연기와 선한 역 연기를 할 때 혹시 어느 게 더 어렵다 뭐 이런 거 있으세요?
네. 선한 연기 어렵죠. 악역은 모르겠습니다만 악역은 되게 자유로운 게 있어요. 아, 그리고 악역이 힘든 거는 악역 연기할 때 자기가 악하다고 생각하는 연기자는 별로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악역의 나름 그 이유, 공감까지는 아니더라도 이해까지는 해야 되고 왜 그런지를 파악하려고 하니까 그럴 때 그 조금 힘들고 그걸 좀 하다 보면은 제가 2022년에 <laughs> 1년 내내 악역 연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럼 이제 사람보다 그걸 생각하는 순간들이 더 많아지니까 그때 혈압이 좀 높아졌나? <laughs> 이게 조금 컨트롤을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계속 빠져 있으니까 힘들 수도 있고 자기 컨트롤 이런 것도 좀 잘해야 되는 것 같고, 선한 거는 선한 사람이 나 착해라고 하지, 선한 역은 뭔가 의지를 가지고 그 상황을 계속 극복해 나가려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거를 또 감내해야 되기 때문에 선한 사람의 역이 또 있고, 뭐 쉬운 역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다 똑같은데, 근데 연기할 때는 또 지킬 앤 하이드 하이드처럼 좀 자유로움이 있고, 선한 사람들은 소위 얘기하면 많은 사람의 이 연기를 다 리액션을 잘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더 그런 데서 좀 더 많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어쨌든 연기는 쉬운 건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전에 틱틱붐 하실 때 넘버에 대한 거를 좀 바꾸신 적이 있잖아요.
네네네. 예.
가사를.
네네.
그 얘기 한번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예.
아, 이게 좀 오래됐는데 너무 사랑하는 배역이고 또 작품이었죠. 가사가 요즘은 어떤 버전으로 하는지 모르겠는데 Close the runway, make another pass 이런 역이에요. 노래하면 Close the runway, make another pass 이러는데 그때 그 가사를 보니까 너의 날개를 다시 펼쳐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어떤 뜻인지 알겠지만 그 원문을 해석해 보니까 지금 너의 가는 길이 아니더라도 더 다른 길을 한번 찾아봐 뭐 이런 얘기인데 그런 것들을 좀 더 넣고 싶었어요. 그게 큰 차이잖아요. 크게 보면 맞는데 그건 더 디테일하고 섬세한 그런 저의 감정선이라든가 목적이라든가 그 대사 분석을 좀 넣고 싶었고, 또 거기 보면 close the run and make another 이렇게 리듬이 있잖아요. 자음을 통한 이렇게 맛깔나는 이 리듬인데 이게 또 다 우리나라 모음으로 다 열려 있고 그래가지고 머리를 싸매고 연구했죠. 제가 부족하지만 또 다른 길 찾아 나서봐 이렇게 좀 바꿨어요. 최대한 그 영어의 자음과 우리나라의 자음이 맞는 글자가 뭐 있을까? 엄청 디테일하게 단어 하나 어절 하나 찾아가지고 리듬도 살리고 그 뜻도 좀 살리고 좀 더 이렇게 그렇게 해서 감독님한테 이제 보여드려서 어우 좋아 통과해가지고 제가 가사 바꿔부른 적이 있었어요. 작은 경험이었는데 이게 뭐 맞고 틀리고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뮤지컬 배우도 항상 이게 상징과 함축이 많으니까 서사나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하고 자기가 다 표현해야 되니까 또 개성이 있고 인물의 또 분석도 해야 되고 하니까 주어진 거에서 자기가 연구를 열심히 해가지고 최대한 잘 화합하면서 자기 의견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좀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는 창작 뮤지컬도 많이 했던 편이에요. 받아주시니까 너무 감사했고 그래서 즐겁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뮤지컬에서 아무래도 번역을 하다 보니까 예, 좀 느낄 수 있는 그게 함축인데 상당히 많은 걸 함축하고 있는 건데 그런 이미지가 전달이 잘 안 될 것 같긴 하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 외국 뮤지컬을 할 때 그 원서를 어떻게든 구하든지 얘기해가지고 영어 분석부터 해요. 그렇게 하고 음악 분석하고 그거 두 개 맞추고 거기에서 한국 가사도 면밀하게 살펴보고.
학생들에게 영어 공부나 외국어 공부를 꼭 해야 된다는 말씀을 꼭 하시잖아요.
아, 그래요. 그리고 지금 이제 글로벌화되고 더 넓게 세계 시장까지 이제 같이 협업하잖아요. 그래서 참 저도 지금 <laughs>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더군다나 뮤지컬을 할 게 너무 많아요. 배우라면 아마 영어, 그다음에 일본어, 중국어까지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朝鲜这国，国王也罢，主母也罢，这一房间便是侮辱我陛下，我等当真想掀起滔 天之怒。
태신을 모욕하는 것은 황제를 모욕하는 것이다.
해야 될 게 너무 많죠.
영어만 <laughs> 해도 힘든데 일본어 중국어까지 다 하려고 그러면 시장은 뭐 계속 열리니까 사실 젊은 분들은 더욱더 노력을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네.
마지막으로 이제 연기에 대한 얘기 조금 나눠보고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네, 네. 네.
예전에 저하고 얘기 나누신 것 중에 연기의 완성에 대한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네.
이게 뮤지컬하고도 되게 좀 맞아떨어지는 얘기인 것 같아서, 예, 연기의 완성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에 대한.
아, 근데 이런 질문을 받으면 제가 조금 죄송하고 너무 쑥스러워요. 제가 과연 저도 못하는데, <laughs> 저도 부족한데.
아니, 생각이죠. 연기의 완성은 생각.
생각, 오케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직 그렇지만 저도 아직 해야 될 게 많지만 얘기하는 거 다 못하고 하려고 노력하지만 연기 얘기할 짬밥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선에서 얘기하자면 그때 원장님하고 술자리에서 그런 얘기 했던 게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노래는 하나의 이제 방법, 수단, 형식. 내가 배우가 어떤 연기를 하는 데 있어서 잘 분석하고 파악을 해서 사용해야 될 하나의 상황인 거죠. 근데 이제 인간이 하는 행동이라든가 삶의 모습들은 항상 어떤 말도 그렇고 하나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려고 하고 서로 주고받는 하나의 수단이잖아요. 근데 이런 수단이 결국은 그 목적은 예를 들면 배우가 하는 액션의 여러 가지 법칙이랄까 뭐 이런 것들이 존재하지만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우리 원장님한테 어떤 부탁을 한다면 이 부탁하는 연기의 행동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결국 부탁을 해서 원장님으로 하여금 제 부탁을 들어주게 만드는 게 결국 최종 목적지잖아요.
네.
그럴 때 만약에 제가 원장님 저 죄송한데 저 한 100만 원만 꿔주세요.
안 돼요?
<laughs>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말을 하다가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손짓 발짓도 사용하겠죠.
<laughs>
그 다음에 원장님한테 아양도 떨고 그러다 원장님 제가 유튜브 출연할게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을 구사할 거예요. 그 중에 말을 하다가 말이 좀 더 고양되면 원장님 제발 저에게 100만 원만 <laughs> 꿔주세요. 뭐 이렇게 더 이 말에 더 고양된 표현으로 노래가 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노래도 연기도 말을 하든 노래를 하든 노래는 분명히 말보다 더
조장되는 감정이죠.
고양된 표현이지만 결국 이 끝은 제가 노래를 잘하거나 뭐 목소리를 보여주거나 음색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걸 사용했을 때 원장님 듣다 보니까 오케이 100만 꺼줄게. 이 얘기, 이 마지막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제 연기의 요 대사의 목적이고 끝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걸 적용하면 저도 많이 노력하지만 예를 들어서 많은 잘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도 하지만 잘안 하는 또 뮤지컬 친구들은 이제 예를 들어서 사랑의 세레나데를 부를 때 나의 사랑 뭐 이렇게 부르는데 그 사랑의 감정을 얘기하려고 하고 노래를 하려는 데서 연기가 다 끝나는데 중요한 건 그렇게 사랑할 때 이 여인이 과연 나를 보고 사랑을 느끼고 나를 선택하게 만드느냐, 그런 데 있어서 이 사랑의 세레나데를 활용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깊이 연기의 어떤 기본적인 그게 사실은 우리 삶 속에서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결국 데이트하다가 나랑 사귀자고 고백 받으려고 노래도 좀 불러주고 노래방 가서 노래 자랑하는 게 내 노래를 보여주려고 하는 게 그 노래를 통해서 이 여인은 저를 선택하게 만들려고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삶의 모습을 연기에도 적용해야 되지 않나. 그런 얘기를 이제 원장님이랑 술 한잔하면서 얘기했는데 원장님이 굉장히 그 얘기를 잘 받아주시더라고요.
사실 연기의 완성이라는 게 결국은 나의 액션이 아니라 상대방의 리액션으로 완성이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었고, 저는 그 말씀이 사실은 정말 너무 좋았고요. 근데 정말 보면은 많은 배우들이 듀엣 넘버를 할 때 자기의 목소리만 들려주려고 하는 경향이 또 많이 있을 때가 있어요.
있죠, 있죠. 네, 네, 네.
예, 음도 누가 오래 끄는지 막 경쟁하는 것 같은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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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그게 사랑의 세레나데라면 이렇게 진짜 그냥 내가 상대방의 소리에 맞춰가면서 소리를 줄여줄 줄도 알고, 예, 그 다음에 이쪽 감정이 끌어올라오면 내가 좀 받아주기도 했다가 또 내가 좀 밀고 나가기도 했다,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예, 그런 게 좀 없을 때가, 예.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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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관객이 알아요, 그걸. 관객이 알아요. 그죠? 물론 들을 때 노래 잘한다 뭐 이러지만 결국은 그게 끝났을 때 관객한테 와, 노래 잘한다, 음색 좋다, 가창 좋다, 누가 음 엄청 끌었다. 물론 그걸 좋아하시는 관객도 있지만 그게 끝났을 때 아, 쟤네 진짜 둘이 진짜 사랑하나 보다.
맞아요.
맞네, 맞네. 받아들였네. 사귀었네. 이런 것들이, 예, 그런 게 더 좋은 거죠.
그런 느낌이 들어야죠.
예. 관계가 난다는 거죠.
예, 상대 배역이 혹시나 노래가 좀 흔들리고 있다면 오히려 더 커버해주거나, 아니면은 오늘 노래를 잘하고 있다면 조금 져주기도 하거나, 이래야 진짜 그게 사랑이지.
네, 네.
예, 예.
예.
그런 실력들이 되는 상태에서는 조금 부족해도 그런 게 됐을 때 더 좋은 경우도 있잖아요. 예, 물론 조금 부족한 때는 그러니까 어떤 형식적인 그런 노래가 좀 안 됐을 때 그게 방해가 될 수도 있지만 기본은, 예, 인간 사는 거는 사람 사이에서 이렇게 주고받는 건 생활을 닮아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지난번에 우리 연기에 대한 얘기를 하실 때도 결국 연기가 삶이란 얘기를 했고, 오늘은 제가 좀 생각해보면 뭐 저도 이제 유튜브 초보로서 뭐 몇 번 아직 안 찍었는데 어떤 배우분과 찍었던 것보다 마치 삶처럼 액션과 리액션이 이제 우리 셋 사이에 있었던 것 같아요.
아유, 전 너무 너무 좋습니다.
예, 연기를 좀 배운 것 같습니다.
언제든 전, 아유, 제가, 아유, 정말 두 분 하신 어떤 일에 제가 언제든 불러주시고요.
<laughs>
저는 함께 할 수 있으면 정말 영광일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거를 구현하려고 열심히 노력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발성적으로 또 호흡적으로 이런 테크닉적으로 많이 도움을 주시는 우리 선생님 지금 만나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모든 게 다 오재국 원장님을 제가 만나서 이렇게 된 게 아닌가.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네, 이렇게 또 나와주셔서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심상혁 선생님이랑도 계속 훈련하시면서 더 좋은 연기와 노래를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근데 오늘 이렇게 이런 얘기하는 거 맞나요?
맞습니다. 네.
어휴, 네, 감사합니다. 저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김형묵 배우님과 뮤지컬 연기, 또 뮤지컬 발성에 대해서 나눠보았고, 또 그분의 연기에 대한 철학까지도 들은 좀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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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는 오재국.